세 권의 서신 중 마지막 서신입니다. 곧 바울이 순교하기 직전에 쓴 마지막 편지입니다. 여러분, 마지막이라는 것은 언제나 사람을 좀 더 엄숙하고 진실되게 하지요. 사람의 유언이 의미가 있는 것은 마지막으로 남기는 말이기 때문입니다. 누구나 유언 앞에서는 진실될 수밖에 없지요. 심지어 청개구리라도 유언은 엄중하게 받아들인 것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때문에 디모데후서는 바울이 쓴 마지막 편지라는 점에서 우리가 좀 더 깊은 의미를 부여하며 읽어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만약 인생의 마지막 순간을 지나고 있다면 어떤 말을 남기고 싶습니까? 특별히 믿는 자로서 자녀들에게 어떤 믿음의 권면을 하시겠습니까? 본문을 통해서 바울은 영적 아들이었던 디모데에게 마지막에 말을 합니다. 그것은 충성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이 충성은 두 가지 면으로 이야기되죠. 하나는 비록 나의 가치가 금그릇 은그릇 아니라 나무그릇 질그릇이라 할지라도 맡은 바 소임에 충성하는 것이고, 둘째는 항상 준비된 자로서 충성해야 한다는 거죠. 비록 당장 쓰임받는 것은 아니라 할지라도 언젠가는 하나님의 쓰심을 믿고 기다리며 오늘을 준비된 자로서 사는 겁니다. 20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20절 같이 읽어요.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할렐루야. 집이라는 말은 헬라어로 오이코스라고 합니다. 신학자 하퍼스는 이 말을 하나님 나라로 이해했지만 칼빈을 위시해서 더 많은 신학자들은 이 말이 가시적인 교회를 상징한다고 보았습니다. 곧 교회 안에는 금그릇도 있고 은그릇도 있고 나무그릇도 있고 질그릇도 있어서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다는 말입니다. 이것이 일차적으로 상징하는 것은 다양성이죠. 곧 교회 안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존재하더라는 거예요. 교회 안에는 잘난 사람도 있고 못난 사람도 있습니다. 부한 사람도 있고 가난한 사람도 있습니다. 건강한 사람도 있고 병든 사람도 있습니다. 오늘같이 독감에 걸린 사람도 있습니다. 모난 사람도 있고 둥근 사람도 있고 듬직한 사람도 있고 삐죽대는 사람도 있습니다. 천차만별이죠. 어떤 사람은 교회에 필요치 않다고 여기는 사람이 있을지 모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다 저마다 역할이 있고 달란트가 있습니다. 그 사람도 그 사람의 몫이 있기 때문에 교회에 있는 것이고, 그래서 하나님이 그를 불러다 세워 놓으신 거죠.
어떤 집사님이 교인 중에 꼴 보기 싫은 집사님이 있어서 늘 그 집사님 볼 때마다 생각하기를 귀신은 뭐 하나 저런 건 안 잡아가고 그랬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나가 보니 귀신이 안 잡아가는 게 아니라 못 잡아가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귀신도 못 잡아가더라는 거죠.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사람을 세우신 데에는 다 이유가 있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에 많은 제자를 거두지 않으셨습니다. 오직 12명의 제자만 거두셨죠. 그런데 그 가운데에는 예수님을 판 가룟 유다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제자 보는 안목이 없어서 그랬습니까? 아닙니다. 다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팔았던 제자도 거기 세워놓으신 거죠. 오헨리라는 작가는 말하기를 길가에 놓여있는 조약돌도 그냥 의미 없이 놓여진 것은 하나도 없다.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해서 거기 있을 뿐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아도 귀하게 쓰는 것도 있지만 천하게 쓰는 것도 있다고 했습니다. 귀하게 쓰는 것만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싶지만 천하게 쓰는 것도 함께 공존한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천하게 쓰는 것도 이유가 있고 몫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에 천하게 쓰는 것은 직접적으로는 거짓 교사인 후메내오와 빌레도를 비유한 것이라는 주장이 있는데, 이 후메내오와 빌레도 때문에 교회가 많은 상처를 받기도 했지만 결국은 그런 이들을 통해서 옥석이 갈아지게 되고 바른 진리에 대한 탐구와 기반이 공고히 될 수 있었다고 이야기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경륜을 믿는다면 이 다양성에 대한 인정을 할 줄 알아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는 분열과 갈등이 극에 달해 있습니다. 2019년 한국보건사회연구원이 펴낸 사회통합 실태진단 보고서를 보면 우리나라의 전반적 갈등 수준이 심하다라고 평가하는 사람들의 의견이 80%에 달했다고 합니다. 그 갈등들을 보면 이념 간의 갈등이 87%로 가장 심했고, 뒤이어 계층 간의 갈등, 세대 간의 갈등, 남녀 간의 갈등 등등이 뒤를 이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갈등이 생겨나는 원인으로 사회학자들이 꼽는 가장 핵심적 이유는 다름에 대한 몰이해라는 거죠. 갈등이라는 말의 근원을 찾아보면 칡을 의미하는 갈이라는 말과 등나무를 뜻하는 등이라는 말이 합쳐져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칡과 등나무는 줄기가 서로 얽혀 자라는 특성을 갖고 있는데, 칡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감아 올라가고 등나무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감아 올라간다고 합니다.
즉 갈등은 칡과 등나무가 서로 얽히고 설켜 있는 모습을 의미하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 오른쪽에서 감아 올라가는 게 맞습니까? 아니면 왼쪽에서 감아 올라가는 게 맞습니까? 이건 질문 자체가 잘못된 거죠. 오른쪽에서 감아 올라가든 왼쪽에서 감아 올라가든 그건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에요. 이건 다를 뿐입니다. 많은 경우 우리가 겪고 있는 갈등은 알고 보면 다름의 문제라는 거죠. 그리고 그 다름 속에서도 상생과 사랑을 만들어가야 하는 것이 우리의 숙제이자 책임인데, 이 다름을 인정하지 않고 무조건 틀렸다로 규정하면서 서로 적대하고 편을 가르는 이 죽음의 문화가 우리 사회를 병들게 한다는 겁니다. 빌립보서 4장 5절을 보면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고 했습니다. 곧 그리스도인은 너른 마음 품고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로마서 12장 2절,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즉 하나님의 뜻이 중요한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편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제가 자주 인용하는 말씀이지만 여호수아 5장 13절 이하를 보면 여호수아가 여리고성을 치러 나아갈 때에 한 사람이 칼을 빼어 손에 들고 마주 서 있는 걸 보게 됩니다. 그때 여호수아가 묻지요. 너는 우리를 위하느냐 아니면 우리의 적들을 위하느냐? 곧 너는 우리 편이냐 아니면 적의 편이냐 묻는 겁니다. 그때 이 사람 하는 말이 아니라 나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으로 지금 왔느니라 하고 말합니다. 곧 나는 너의 편도 아니고 적의 편도 아니라 하나님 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안에서 네 편 내 편 하는 것만큼 어리석은 것도 없습니다. 우리는 항상 하나님 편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는 우리 모두 다 필요한 사람이라는 것을 믿고 살아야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21절 말씀 보세요. 21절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아멘. 그러므로 누구든지 라고 말합니다. 성경의 가장 핵심적 선언 가운데 하나가 바로 이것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여러분, 성경은 자격을 따지거나 조건을 말하지 않습니다. 어떤 기준이나 높은 지침을 내세우지도 않습니다. 성경은 항상 누구든지를 말합니다. 요한복음 7장 37절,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사도행전 2장 21절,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고린도전서 8장 3절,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도 알아주시느니라. 고린도후서 5장 17절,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오늘 본문도 우리에게 선언하지요. 누구든지 누구든지 귀히 쓰는 그릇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묻습니다. 목사님, 나 같은 사람도 천국 갈 수 있을까요? 네, 갈 수 있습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받는다고 했습니다. 또 어떤 분은 묻습니다. 목사님, 나 같은 사람도 하나님 있으실까요? 네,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 사람을 하나님도 아신다고 했습니다. 얼마든지 하나님이 사용하십니다. 출애굽기를 보면 하나님의 법, 곧 십계명의 두 돌판을 보관할 법궤를 만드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하나님의 법궤를 만드는 데 있어 하나님은 싯딤나무로 법궤를 만들라고 하지요. 싯딤나무는 아카시아 나무의 일종인데 굳이 그 나무로 만들어서 그 위에 금칠을 하라고 말씀합니다. 생각해보면 아카시아 나무는 좋은 목재가 아닙니다. 목재하면 백향목이나 종려나무, 상수리나무 같은 좋은 나무들 많았습니다. 그런데 그런 나무들을 언급하지 않고 오히려 땔감으로나 쓰는 아카시아 나무, 싯딤나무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왜 하필이면 싯딤나무로 법궤를 만들라고 하셨겠습니까? 그것은 아카시아 나무같이 베베 꼬여서 보잘것없는 우리 같은 존재도 하나님 앞에 나오면 잘 펴고 잘 다듬고 잘 만들어서 그 위에 금칠을 해서 가장 아름다운 존재로 만들어 주시겠다는 것을 상징하는 겁니다. 실제로 그런 사례가 사사기에 나오지요. 이스라엘의 사사는 히브리어로 쇼페트라고 하는데 이 말은 재판하다, 다스리다 라는 뜻으로 사사의 역할이 재판관으로서의 성격이 강했다는 걸 의미합니다. 하지만 나중에는 그 영향력이 정치나 군사 등으로 확대되었고 무엇보다도 이스라엘을 위기에서 구하는 구원자로서의 성격이 강했습니다. 그러니 사사는 이스라엘의 명운을 책임지는 사람들이었던 겁니다. 이런 귀한 자리에 아무나 쓰임받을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사사들의 면면을 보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전혀 의외의 사람들이 등장을 하지요. 사사 에훗은 왼손잡이로 소개를 합니다. 당시 왼손잡이는 오른손을 사용하지 못하는 장애를 가진 사람을 일컫는 말이었습니다. 즉 오른손을 쓸 수 없어서 궁여지책으로 왼손을 썼다는 말입니다. 과거 성경시대의 장애는 사람들에게 부끄러운 일로 여겨졌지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벌을 주셔서, 신이 벌을 줘서 그렇게 됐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런 왼손잡이를 하나님이 사사로 세우시는 거예요. 얼마나 의외입니까? 사사 삼갈은 소모는 막대기로 블레셋 사람 600명을 죽였다고 소개합니다. 삼갈이 소모는 막대기로 싸웠다는 얘기는 그가 소치는 사람이었다는 얘기입니다. 지금도 이스라엘에서 가장 천한 계층이 소치고 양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가장 천한 일을 하는 사람을 가장 위대한 사사로 세우시는 게 하나님의 방법이었습니다. 사사 입다는 기생의 아들이었습니다. 성경을 보면 입다는 집안에서도 쫓겨나서 시중 잡배들과 어울려 산 사람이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 이도 하나님 손에 붙여지니 사사로 쓰임받는 거죠. 여러분, 나 같은 사람을 하나님이 쓰실까 하는 의구심을 지워버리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손에 붙여지면 누구든지 쓰임받을 수 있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두 가지를 항상 유념해야 됩니다. 하나는 끊임없이 나 자신을 깨끗하게 하기 위해 노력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금이냐 은이냐 나무냐 흙이냐를 따지지 않습니다. 곧 우리가 얼마나 세상적인 성공을 거둬왔는지, 또 얼마나 좋은 가치들을 쫓아왔는지, 혹은 얼마나 많은 유산을 남겼는지 그런 것 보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관심은 늘 자기를 깨끗하게 하는 것, 늘 자기를 비워내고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사는 것, 그것에 관심을 기울이신다는 말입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 그리스도인은 두 가지에 있어서 정직해야 됩니다. 하나는 죄에 대해서 정직해야 됩니다. 사람이 죄를 짓지 말아야 되겠지만 사실 죄를 짓지 않고 살 수는 없습니다. 사람이 얘기에 누구나 다 죄를 짓고 삽니다. 문제는 이 죄를 감추고 살 거냐, 아니면 솔직하게 고백하고 살 거냐 하는 거죠. 하나님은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신다고 했습니다. 죄를 감추려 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진실되고 정직하게 고백하면서 죄의 사함을 받으시기를 소원합니다.
또 하나 물질에 있어서 정직해야 됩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받는 시험 가운데 가장 큰 시험이 물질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의 정직하느냐의 유무를 판단할 때에 대개 사람이 어디서 걸리냐면 돈에서 걸립니다. 믿음 생활에 있어서도 믿음을 판단하는 시금석 가운데 하나가 헌금 생활이죠. 말은 번드르게 하게 하지만 자기 이익과 욕심의 유혹에서 벗어나지를 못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죄에 대해서도 물질에 대해서도 깨끗하고 흠이 없게 정직하게 사시기를 소원합니다. 할렐루야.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또 하나 유념해야 할 것은 준비하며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언제 쓰실지는 모릅니다. 하지만 필요한 때에 주인의 쓰심에 합당한 그릇을 사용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준비함이 되리라 하고 말하는 거죠. 여러분, 소담한 그릇에는 밥을 담고 큼지막한 대접에 국을 담습니다. 이것저것 재료 모아가지고 비빌 때에는 양푼 그릇이 필요하고 된장찌개는 뚝배기에 끓여야 제맛입니다. 라면 끓일 때에는 적당한 냄비가 필요하지만 옥수수 삶아 먹을 때에는 큰 들통이 필요합니다. 제가 여름에 옥수수를 한 30번은 삶았던 것 같습니다. 얼마나 옥수수를 좋아하는지 말이죠. 늘 쓰이는 것은 아닐지라도 주방에 꼭 있어야 하는 것들이란 말이죠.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늘 필요한 데서 두각을 나타내는 사람도 있지만 정말 필요할 때 요긴하게 사용되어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때를 기다리면서 묵묵히 내 삶에 충성을 다하는 자, 하나님 반드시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때에 그 사람을 뽑아내시고 두드러지게 하시고 영화롭게 하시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 시대의 현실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신조어들이 있습니다. 이구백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20대의 90%는 백수다라는 말입니다. 3.1절이란 말도 있습니다. 31살까지 취업 못하면 절단난다, 끝장난다 라는 말입니다. 사수생이란 말도 있습니다. 40대에도 수험생처럼 눈치 보며 살아야 된다. 오늘날 남자들의 삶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오초땡이란 말도 있습니다. 50대 초반에 명예퇴직, 인생땡. 하나같이 냉소적이고 자주 섞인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그 내면에는 깊은 낙심과 좌절이 깔려있죠. 이게 우리의 현실이라는 겁니다. 하지만 그러한 어두운 현실에도 굴하지 않고 오늘을 준비하며 사는 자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기억하시고 그리고 그 사람을 사용하신다는 것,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주변을 둘러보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하나님 안에서 꿈을 갖고 사는 자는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끄집어다가 세우시고 사용하시는 것을 우리는 늘 경험하고 목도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준비하는 것입니다. 비록 나의 가치가 남들처럼 대단해 보이는 것은 아닐지라도 맡은 바 소임에 충실하며 또 비록 당장 내가 쓰임받는 건 아니라 할지라도 언젠가는 하나님의 쓰심을 믿고 기다리면서 오늘을 준비하고 살면 그 준비가 하나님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꼭 필요로 하는, 그리고 하나님께서 귀히 쓰시는 그런 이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